로드마인TV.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드마인 찼습니다.
로드마인 피터!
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멋진 차를 또 소개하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는데, 오늘 어떤 차 소개해 주시는 거죠?
네, 미국에서 가장 터프한 차가 있다면 아마 이 차를 꼽을까 싶은데 더 터프한 차도 많죠.
그쵸, 뭐 난 순간 TRX가 먼저 떠올랐는데?
그러다 보니까 TRX, 랩터 뭐 이런 차들도 있지만 SUV 중에서도 그만한 포스를 뽐내면서 제일 크고 제일 길고 픽업 트럭보다는 조금 덜 짧지만 가장 긴 차라고 할 수 있죠.
많죠? 네. 네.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할 차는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의 사촌인 아주 럭셔리한 자동차죠. GMC 유콘 디날리입니다.
짜잔! 저는 이 차를 보고 딱 그 생각이 났어요. 나 미국 차. 미국 차.
그렇죠.
라는 인상을 그냥 한 번에 빡 주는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요 녀석이 아닐까. 물론 이제 서버밴 그리고 에스컬레이드 걔네들과 동일한 플랫폼을 사용한 모델이지만 아마 가장 많이 크롬을 사용했고, 아닌가요?
뭐 누가 더 사용했냐 크롬으로 막 저울질 할 건 아니니까. 하지만 그만큼 크롬을 큼지막하게 자리를 잡았다 라는 게 일단 특징적이고요.
네.
그리고 시원시원한 그릴과 더불어서 아주 아주 시원한 GMC라는 이 자신감 있는 로고, 이게 이제 특징을 할 수 있는데, 이 로고는요 그냥 일단은 보셨을 때는 그렇게 크게 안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주먹 두 개가 M자예요.
네. 얘가 이제 좀 작아 보이는 이유는 심플합니다.
크기 때문이죠.
이 차가 커서 그런 거예요.
<laughs> 너무 크죠?
네, 엄청나게 큰 로고를 갖고 있고, 그러니까 딱 보면은 얘 크롬이 자리 잡고 있으니까 디자인이 굉장히 시선이 이렇게 눈에 확 띄어요.
그렇죠.
네, 번쩍번쩍해서. 그러니까 원래 GMC 유콘 하면은 빈 디젤의 그 데일리 카로 유명했던 차인데, 물론 풀 체인지 전 예전 기준이고 지금도 이 차를 타는지 모르겠지만 그만큼 얘는 유명한 모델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 차는 지금 현재 미국에서 우리 그 I'll be back 누구죠? I'll be back? 아놀드.
터미네이터 아놀드 슈왈제네거.
그렇죠.
여기 손님.
아놀드 슈월제네거. 아놀드 슈월제네거도 이 차를 타다가 최근에 사고를 냈어요. 사고를 내서
아, 기억난다, 기억난다, 기억나. 그 사건 기억나.
떠들썩한 네, 뉴스가 나왔어요. 그만큼 미국인들에게 영향력 있는 사람들도 많이 좋아하고 아끼는 그런 차다. 그 우리나라에서 F150 있잖아요. 픽업트럭.
네.
그 픽업트럭 F150하고 램이 있는데 램도 지금 이번에 풀 체인지 하면서 인기를 엄청나게 끌고 있고 대부분 램을 뭐 선호하지만 F150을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램 자체 제가 권해주질 않아요. 왜냐면 램을 권했을 때 반응이 아, 나는 그냥 램은 됐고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왜 그러냐, 디자인 컨셉 자체가 다르잖아요.
네. 완전 다르죠.
네, 뭐 편의성이나 뭐 여러 가지 장점들, 캠핑하거나 뒷자리 편의성 이런 건 다 램이 훨씬 더 좋은데 왜 F150을 좋아하냐? 디자인이 F150은 약간 머신 감성이거든요.
그죠, 그죠.
약간 로봇, 강력한.
근데 같은 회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GMC 유콘이 F150이 가지고 있는 그런 맛이 있어요. 디자인 약간 로봇 감성, 멋있고 강하고, 야 얘는 분명 변신한다 이런 느낌 있잖아요. 트랜스포머로 하면 얘는 무조건 변신하는 용이다.
사실 트랜스포머에서도 GMC 차량들이 종종 나오고는 했어요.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 어찌 보면 당연하고, 그래서 이 유콘이라는 요 모델이 우리들한테 주는 의미가 뭐냐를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항상 이렇게 의미를 이렇게 곰곰이 <laughs> 생각하고 기리고 이러고.
예. 왜냐면은 에스컬레이드는 아시다시피 국내에서도 출시를 했고, 그죠?
네, 그렇죠.
long body도 이제 나온다는 얘기가 있던데 나왔나요?
아예 나왔습니다 이미.
네, 그러니까 long body도 나왔고, 이제 약간 희소성이 약간은 이제 줄어들겠죠.
네,
근데 이제 영화에서 되게 자주 등장하는 FBI 차량으로 많이 등장하는 서버밴이 있어요.
그렇죠.
서버밴은 예를 들면은 타호랑 서버밴은 어벤져스나 이런 마블 영화에서도 종종 등장을 하고, 물론 이 GMC 차량도 많이 등장을 하는데 국내에서는 쉐보레의 서버밴이다 보니까 쉐보레도 익숙하고 캐딜락도 익숙하고, 근데 GMC는 익숙하지 않아요.
이색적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같은 체급에 같은 플랫폼을 사용했고, 그러면서 이 독특한 남들보다 조금 다른 차를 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보실 수 있는 대안이 바로 요 녀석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화사하게 아름다운 그런 유려한 선을 가진 그런 화이트이기 때문에 더 그렇게 아름답고 화사하게 보이는 거라 저는 생각하고요.
네,
하지만 그 안에서도 카리스마는 이 그릴이 다 입증하듯이 어마어마한 모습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릴이랑 요 이제 헤드램프가 되게 특이해요. 이게 이쪽이 또 파여 있어. 3D로 이렇게 파여 있고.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이제 방이 3개가 있습니다. 1층, 2층, 3층. 이 방 안에 무대가 있어요. 거기서 그 왜 테트리스 옛날 거 알죠?
춤을 춰요?
뜨뜨르뜨뜨뜨뜨뜨 그렇게 춤이 가끔 <laughs> 이거 이 장면 이렇게 뜨뜨르뜨뜨르뜨뜨르뜨뜨르뜨 이런 느낌.
이렇게 네, 네.
그런 애들이 가끔씩 나온다는 소문이 있어요. 밤 12시에.
이거를 얘기하려고 내가 지금 이를 한 거야.
아, 그렇죠.
아, 이제 굉장히 현타가 옵니다.
<laughs> 네. 네.
아무튼 그래서 디자인은 굉장히 멋들어지고 큰 차다. 뭐 부족함 없다. 뭐 그죠? 뭐 늘 하던 얘기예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이 차의 스펙은 에스컬레이드랑 완전히 동일하고요.
네, 당연한.
옵션도 디테일하게는 좀 다르겠지만 전체적으로 굵직한 거는 완벽하게 동일합니다. 근데 이제 아, 네, 내일 출고도 됩니다.
요거 지금 당장 구매 가능한 건가요? 아, 그렇다고 합니다.
돈다발만 들고 오시면 바로 내일 출고 다 되는.
네. 요새 누가 돈다발을 들고 옵니까?
<laughs> 법카를 들고 오시면 어쨌든 가격적으로 서버밴이 차라리 싸고 가격은 좀 높더라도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는 뭐 프리미엄이 강하고, 그러니까 유콘이 좀 애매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혼자서 했었는데 유콘이 요새 대박이에요.
네. 네. 왜요?
미국 사람들 너무 좋아하니까요. 미국 사람들이 GMC 브랜드를 좋아해서 GMC가 요새 최고 부흥기를 겪고 있고요. 지금 GMC가 자신들의 컨셉과 방향성을 가장 명확하게 잡고 있다 이거예요. GMC가 가야 할 방향이 어떻게 잡혔는지를 입증해준 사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험머의 등장입니다.
네.
여기서 설명이 되실 거예요.
허머 EV의 등장.
그렇죠. 왜 허머 EV는 GMC로 나타났는가요? 만약에 제가 GM 그룹사 대표였으면 허머라는 브랜드로 새로 냈을 수도 있어요. 원래 허머는 브랜드예요.
그죠?
모델명은 그냥 H1, H2고 허머는 브랜드였기 때문에 그 브랜드로 내는 게 가장 진한, 그렇죠, 진한 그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새롭게 출사표를 던질 수 있었는데 왜 GMC 험머로 나왔냐는 거죠.
확실하죠, 그냥. 네.
그게 GMC가 지금 그만큼 뒷받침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차니까 뭐 멋있다, 좋다, 뭐 이런 말씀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멋있다 이겁니다.
네. 차는 멋진 차고 멋지게 디자인 됐고 이 차만의 아이덴티티가 있다.
그렇죠.
그죠?
그냥 요약하면 그렇습니다.
네. 그럼 이제 한번 실내 한번 볼까요?
네, 실내에 들어가서 간단하게 맛배기를 보여드리고.
요런 느낌이고 실내 인테리어는 캐딜락이랑 얼마나 다른가, 뭐 요런 거를 중점적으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 정도만 보여드리면. 네.
Let's go!
Go!
실내로 들어왔는데 확실히 캐딜락과는 달라요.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와는 다르게 캐딜락은 이렇게 곡선으로 이루어진 계기판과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일체가 돼 있다면 얘는 그냥 전형적인 자동차, 우리들이 흔히 보는 익숙한 아, 요새 자동차구나 라는 느낌이 드는 center fascia 구성과 인테리어를 하고 있습니다. 계기판도 풀 디스플레이로 시인성 굉장히 좋고요. 몇 인치 될까요? 이게 12인치 정도 될 것 같아요. 12인치 이제 센터 디스플레이가 자리를 잡고 있고, 일단 핸들은 생각보다 이 체구에 맞지 않은 약간은 얄쌍한 두께감이 있고요. 좀 더 두꺼울 것 같거든요. 이 차가 워낙 크니까. 그리고 이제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화면이 시원시원하게 돼 있어 갖고 조작하는 거는 영어라고 해서 어려울 거는 크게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자주 사용하고 공조기 활용되는 버튼들은 이렇게 직관적으로 이렇게 아래쪽에 따로 배치를 해놨습니다. 이런 큰 차들의 특징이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네, 수납 공간도 넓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실내를 딱 들어오니까 이게 진짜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랑 같은 플랫폼을 쓴 실내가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실내는 아예 다른 차입니다. 뭐 이제 고급스러우면 그쪽이 좀 더 좋겠지만 이쪽에는 이쪽만의 또 매력이 있어요. 그 차는 그냥 최신식으로 와, 개 쩐다, <laughs> 와, 엄청나다 이런 생각이 든다면 얘는 그 미국차 특유의 GMC 특유의 실내 인테리어가 그대로 녹아 있어서 이걸 처음 보시는 분들은 와, 이런 스타일도 있네 라는 생각이 드실 거고, 아시는 분들이라면은 아, 이게 GMC가 원래 그 계승을 잘 살려서 최신화 시켜놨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1열은 뭐 간략하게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2열 에스컬레이드와 얼마나 또 다른지 한번 2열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찰스님이 2열에 앉아봤습니다. 이게 큰 덩치에 거구 두 명이 앉아 있는데 전혀 답답함은 보이지 않아요. 공간이.
그렇죠. 근데 아주 쾌적함도 보이진 않아요. 지금 저희가 딱 앉아있잖아요. 앉아있는데 무릎 공간 봤을 때 무릎 공간 충분하다. 근데 딱 보면은 이제 레일 조절이 된단 말이에요. 이게 수동으로 조절한단 말이죠. 그럼 이거를 조정을 해서, 자, 제가 이제 딱 밀어보면 어떻게 되냐? 왜 뒤로 안 가지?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게 최대로 뒤로 간 거예요. 이렇게 앞으로.
밀 수 있어요. 솔직히 얘가 편해요. 이 시트 뒤가 폭신폭신 해가지고 무릎 닿아도 괜찮아요. 아프거나 그러지 않은데 그래도 이걸 최대로 밀었을 때 이 정도인 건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일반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스컬레이드도 그렇고 2열에 회장님들이 많이 앉는다고 이제 인식을 하기 때문에 2열에 좀 많이 흔히 말하는 몰빵을 해놓거든요.
그쵸?
올인을 해놓는데 에스컬레이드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그런 부분은 조금 부족한 게 풀로 당긴 게 이 정도예요. 이러면은 3열은 움직이지 않아도 충분한 공간이 지금 이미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 의아한 게 이미 최대한 뒤로 밀어도 3열이 엄청 넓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그런 생각이 살짝 들기는 합니다.
이렇게 넓을 필요가 있나?
그리고 시트가 편하기는 하거든요.
네.
근데 이게 과연 회장님들이 원하는 착석감인가 라고 생각할 때는 제가 볼 때는 그렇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SUV의 이제 그런 시트다. 나는 가족들과 이 차를 끌면서 여행을 갈 거다라고 하면은 뭐 부족함은 전혀 없습니다.
더 뒤로 밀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최대라는 점, 그게 좀 아쉽습니다. 대신에 이제 여기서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거는 유콘도 에스컬레이드도 서버번도 owner driven 위주로 컨셉을 잡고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2022 GMC 유콘 디날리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간략하게 본 거여서 이번 영상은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최신 기능 다 들어가 있고 이 덩치에 어울리는 인테리어, 익스테리어를 갖고 있으며 부족함 없는 넓은 실내 공간을 갖고 있는 모델이 바로 GMC 유콘이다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로드마인의 이 GMC 유콘은 연락 주시면 언제든 바로 견적도 가능하고 구입도 가능하고 현금, 리스, 할부 다 가능하기 때문에 편하신 대로 문의 주셔서 구입해 가시면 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고 더 디테일한 영상으로 저희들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로드마인 찬스였습니다.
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